근데 나 왜, 나는 왜 내 옆에 유저 안 떠? 나는 왜 칭호가 없지? 나 여기서 살짝 위험인물일지도? 나 칭호 없다는데?
새롭게 봉봉서버를 시작하게 된 사장. 과연 이번 서버는 오랫동안 할 수 있을 것인가?
아, 야생 서버라서 렉이 좀 심하겠구나 생각해보니까. 이야! 아직 안 죽었다. 봤음? 근데 님들아, 제가 마크를 너무 오랜만에 해요. 나 지금 조합법 같은 거 좀 몇 개 기억 안 나는데 살짝? 많이 기억 안 나는데 조합법? 경... 행복지수? 아! 아하! 오케이, 확인. 여기도 있네. 좋다 좋다. 어, 나의 행복을 책임질 수 있는, 어, 구현 잘 돼있네. 마크 고수였었지? 과거형. 음. 마크 똑바로 제대로 안 한 지 한 이 년 됐는데? 간혹 가다가 이제 한 번씩, 아우 눈부셔. 간혹 가다 한 번씩 그냥 마크 한 것도 심지어 야생에서 한 것도 아니라서. 봐봐, 손부터 지금 개 느려. 아, 힘들어. 오케이. 미미. 어, 경마한 사람 있다 지금. 미미. 갑시다. 이거 돌이야? 아니지? 철은 있네. 아, 근데 잠깐만. 아, 이게 돌이구나. 이거 석회석인데? 이거 성로감이고? 아, 이게 돌이네? <laughs> 아, 돌세개 빨리! 야생 원래 속도가 중요한데? 원래? 철은 나무 곡괭이로 안 캐지고 있었다는 거, 그것까지는 까먹지 않았다. 미미. 철 있으면 뭐해? 석탄이 없잖아. 바로 떴네? 어? 경마게임 어떻게 하는지 좀 궁금하다. 경마게임 좀 보고 갈게요. 경마게임 어떻게 하는데? 여기서 하는 거야 경마게임을? 저기서 출발인가? 보통 이런 데가 출발 아닌가? 베팅 방법, 경마 베팅, 경마 베팅, 금액 천원. 왠지 오 번 말 기분 좋음. 사랑스러운 에이아이 파이브님의 말. 야, 근데 깜찍하니 좀 적은데? 삼 번 각이라고? 오 번 각이야. 뭔 소리야. 내 오 번이 했잖아! 내 오 번이 했잖아! 내 오 번이 했잖아! 오 번이 했잖아! 어, 근데 삼 번이, 삼 번 잘 따라, 덜 따라오는데? 잠깐만, 말도 안 돼. 오 번? 오 번? 오 번? 오 번? 오 번? 오 번! 나이스! <laughs> 두 번 다! 요 정도? 오케이, good. 어, 돌도 팔 수 있네. shift 클릭 모드 판매. 어, redstone 팔 수 있다. 개꿀? 어, 근데 redstone 달달한데? 만 천사백칠십오 원? 생각보다 달달할지도? 와, 그럼, 그러면 잠깐만. 팔고 경마 넣었으면 더 대박 났겠네, 나? 아, 전재산 넣을걸. 라고 말했으면 성공 안 한 사람 인간이 없다. 사실 비트코인이라는 존재를 미리 다 알았으면 사람들 모두 떼부자가 돼 있지 않았을까? 화성 갈 거니까? 삼만 칠천 원? 행복지수 보자.
에오스 왠지 더 오를 것 같긴 한데 돈을 더 모아서 헤비코인이나 이거 위더리움 쪽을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? 근데 언제 모아? 다른 주식으로 모아야지. 안 그렇습니까? 다른 주식으로 모아야 되는 거? 사천이 남았어? 그럼 바로 도지코인, 도더지코인 가자! <laughs> 자, 올라가자!
넌 못 지나간다.
빨리. 이게 코인으로 잃을 수도 있단 말이야. 그렇기 때문에 <laughs> 빨리 가야 된다. <laughs> 빨리 돈 벌어야 돼. <laughs> 이럴 거면 이런 만큼 손해를 메꿔. 코인 가격 바뀌었어. 잠깐만 이것만 다 캐고 보자. 도더지! 아! 오, 에오스 나이스! 에오스 올랐어! 위더리움이랑 헤비는 빨리 가야겠다. 더 떨어졌을 때. 킹덤도 좀 많이 올라가네? 팔러 가볼까? 사만 육천삼백십일 원. 비다 코인도 사두자. 무책임한 코인 투자. 약탈 안되나?
안녕 누나.
코아야.
없어. <laughs>
다이아를 다 아작낸 거야?
다이아가 복사가 돼. 돈 돌라는 줄 알았어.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.
<laughs> 아니야, 돈 있어.
아니야, 나도 돈 있어.
누나 코인 잘해?
나 팔만 원 모았어.
뭐 팔만 원 벌었어? 너무 많은데?
역시 땀 흘려 돈 버는 게 최고야.
인생은 도박이야 누나. 뭔 소리야.
아, 이응 나 니은, 니은 디귿.
<laughs>
어디에 넣었는데?
나 에오스, 비다, 도더지. 어 진짜 한 아 팔만 원이면 나름 비싸게 벌었는데? 거의?
크크크크크크크크크크 도더지.
인생은 하늘을 향해 나는 거랬어. 냐!
화성 갈 거니까.
고롬 고롬. <laughs> 어 바뀌었다. 아! 어 어라? 비단 좀 올랐고
저희 두더지는 언제 화성 가나요?
도더지는 땅굴만 파는 댕. 키키. <laughs> 나무로 집을 지어야겠습니다. 집 터만 잡고 갑시다. 그리고 좀 어느 정도 건축해놔야겠지? 땅 평지화 작업만 하자 이번에. 나의 부를 과시하기 위해서는 필요하다. 땅 크기 한 칸 더 밀까? 한 칸 더 밀면 근데 흠...
음... 음... 응? 뭐해? 응? <laughs> 아, 야, 설, 설마 이거 내 울타리 이용해가지고 이거 이렇게 쓰려고? 야, 이분도 대단한 것 같은데? 내 울타리랑 단지 울타리 이용해가지고 일단 저기 다른 다른 나무 공간 자기 공간이라는 소리 아니야 이거? 절약 오지네. <laughs> 일단 구석탱이의 농사를 잘 조금만 해둘까? 저 뭐야? 헐, 저, 헐, 묘비, 야, 묘비 개무섭게 생겼어! 마젠타, died on 이천이십일 오월 칠일. 사신다! 못 사요, 못 사, 이거 안 잡아? 못 사요, 못 사요, 이거 큰일 날걸? 어? 아무 생각 없겠지? 가기 전에 양아지 한 대만 때리고 갈게. 찾았다! 처신 잘해라.
와 덜덜 사이코와 덜덜.
실례 실례합니다.
죄송해요입니다.
<laughs> 죄송합니다. 가는 척하고? <laughs> 띵동 문을 열어다오 내가 어떤가.
제발 나가주세요.
<laughs> 아니, 아니 그렇게 내 땅이 그렇게 좁지도 않네. 막상 보니까 또 이 정도면 땅 나쁘지 않은데? 음, 아무튼 가보겠습니다. 아.